손오공, 콘솔, YKK 지퍼를 대량 구매했습니다. 컬러별로 꼼꼼하게 비교하며 후기를 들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손오공 지퍼 30cm, 3호 연그레이 색상입니다. 튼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작품에도 잘 어울려요. 지금 바로 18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패션 연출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패션포인트 콘솔 지퍼 24인치 141번 모델을 놀라운 75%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00개 수량 한정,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D링 10개, 15mm 사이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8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퍼 제작에 활용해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YKK 슬림 코일 지퍼, 백아이보리 4개 세트. 섬세한 디자인과 튼튼함으로 옷, 가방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 4200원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라이트 베이지 색상의 60cm 콘솔 지퍼 8개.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23인치 숨은 지퍼로 옷이나 소품의 마무리를 더욱 깔끔하게 해보세요. 지금.